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촬영하려고 제가 아침 일찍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뒀던 코디대로 또 코디를 맞춰보고 그 코디가 지금 너무나 딱 떨어지면서 마음에 쏙 들어서 기분 좋게 영상 시작을 해봅니다. 여름이 되면 진짜 무조건 원피스의 계절이잖아요. 아래 위 코디하기도 덥고 귀찮고 또 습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예쁘기도 한 원피스 룩은 많은 여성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룩인데 생각보다 원피스가 디자인도 마음에 쏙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핏도 예뻐야 되고 스타일도 살아야 되고 모든 걸 다 갖춘 원피스 찾는 게 은근히 어렵더라고요. 종류가 많진 않지만 그 중에서도 괜찮은 원피스 몇 가지 준비해서 소개해드려 볼게요. 오프닝으로 입고 있는 원피스 이미 눈여겨보고 계시죠? 화이트 컬러입니다. 제가 원래는 화이트 컬러, 아이보리 컬러 원피스 잘 입지 않아요. 그 이유가 여름에 좀 시원해 보이고 깨끗해 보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좀 부해 보이기도 하고 비침이 신경 쓰여서 거의 짙은 컬러 위주로 좋아했고 밝아봤자 좀 베이지 톤까지 좋아했었는데 이번에는 유난히 깨끗해 보이는 화이트 컬러에 제가 탁 꽂힌 거예요. 그래서 밝은 컬러 원피스 두 가지 준비했는데 지금 입고 있는 이 원피스 진짜 너무 예쁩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카라가 있으면 더워서 싫다는 분들 계시고 또 카라가 있으면 목이 더 짧아 보인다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이 카라넥은 살짝 옆으로 누우면서 그냥 V컷으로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버튼이 없이 아예 여기도 V컷으로 떨어져서 처음 버튼 시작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 여기서부터만 채워줘도 넥 부분이 적당히 파이는 이 핏이 일단 너무 괜찮고요. 여기 또 포켓 디테일이 볼륨감 없이 그냥 납작하게 디테일만 이렇게 딱 있어서 밋밋하지 않고요. 스커트 부분은 핀턱이 들어가 있지만 배는 또 나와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배가 없는 배가 아니거든요. 요즘에 좀 배가 나왔는데 그래도 배가 나와 보이지 않게 정말 디테일 잘 나왔고요. 양쪽에 포켓 디테일 있고 뒷모습까지. 길이감은 키 170 가까운 제가 입었을 때 종아리 중간 바로 아래까지 내려온 길이감이고 크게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습니다. 벨트는 원래 세트로 나온 상품이 아닌데 제가 그냥 코디로 맞춰봤고요. 벨트를 뺐을 때도 허리 라인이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잡히고 혹시나 이 원피스가 좀 크다 싶으신 분들은 벨트 활용해주시거나 이렇게 좀 수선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버튼으로 열 수 있고 이 부분은 또 지퍼로 되어 있어서 입고 벗으시기도 편하고요. 안감이 무릎 정도까지 부착되어 있어서 비침도 없이 정말 잘 입어주실 거고 컬러 네이비 아이보리 두 컬러 나오는데 여기 네이비 컬러 뒷부분에 얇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소재가 린넨과 텐셀 소재여서 부드러우면서도 시원하고 그 다음에 린넨의 구김이 많이 가는 부분의 단점을 좀 보완해주는 소재로 잘 나왔습니다. 아이보리 컬러에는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 한번 매치해봤고 네이비에는 베이지 컬러 벨트 코디해봤습니다. 화이트 컬러 이렇게 베이지 컬러 착용해주시는 것도 예쁘고 뭐 신발이나 백이 약간 베이지 계열이다 하면 이렇게 베이지 컬러 해주시는 것도 잘 어울리고요. 이 원피스 계속 소개해드리고 싶을 만큼 너무 마음에 쏙 드는데요. 바로 네이비 컬러도 입어볼게요. 네이비 컬러는 위에 버튼을 하나 조금 덜 채워서 V가 좀 더 깊어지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딱 하나만 입어주셔도 라인이 예쁘게 잡히는데 사이즈는 55, 66까지 추천해드리고 55 정도 사이즈이신 분들은 길이 수선이나 허리 벨트 같은 거 활용해주셔서 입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이비 컬러도 좀 시원해 보이면서 역시 착용감 너무 가볍고 부드러운 착용감입니다. 이 네이비 컬러도 굉장히 예쁘네요. 이거는 컬러가 완전 달라서 원피스 제가 두 컬러 웬만하면 추천 안 해드리는데 이 원피스는 마음에 드신다면 꼭 두 컬러 다 입어보시기 추천해드릴게요. 두 컬러 다 너무 예쁩니다. 베이지 컬러 벨트 한번 착용해볼게요. 이렇게 벨트를 같은 톤이 아니고 베이지 컬러로 착용해주셔도 또 잘 어울리는 네이비 컬러 원피스까지 입어봤습니다. 제가 마음에 쏙 들어하는 상품은 여러분들도 정말 같이들 좋아해주셔서 저도 더 기쁜 마음으로 첫 번째 원피스 추천해드리면서 다음 룩도 입어볼게요. 너무너무 얇고 시원한 원피스인데요. 제가 민소매를 드러내고 보여드릴 상황이 아닌 거 <laughs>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디건을 살짝 걸쳤습니다. 어깨 부분 이 정도 폭으로 떨어지는 민소매고요. round neck 과하지 않으면서 적당한 정도로 파임이 있습니다. 컬러는 카키 브라운 컬러예요. 브라운과 카키의 중간 컬러고 소재는 레이온과 나일론 소재로 정말 얇고 시원하고요. 안감이 없어도 비침도 없는 스타일입니다. 양쪽에 이렇게 리본이 부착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겨드랑이 아래에서부터 시작돼서 쓱 그냥 묶어줬을 때 자연스럽게 좀 흘러내리는 이 부분 디테일도 허리에만 리본이 있는 스타일보다 훨씬 더 예쁘고요. 한 번만 쓱 묶어주시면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언밸런스하게 떨어지는 핏입니다. 이 부분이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예쁘지만 배까지 좀 커버해주거든요. 이렇게 걸어다닐 때 대부분 슬쩍 커버해줘서 훨씬 더 유용한 스타일입니다. 원피스에 레이어드하기 딱 좋은 가디건까지 입어봤고요. 이렇게 두께감 보이시죠? 블랙 컬러지만 두께감도 얇고 아이보리 컬러로 버튼이 들어가 있어서 좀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 팔 부분 그렇게 많이 달라붙지 않고 그냥 좀 편안하게 착 떨어지는 스타일입니다. 원피스 양쪽에 이렇게 포켓도 있고요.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얇은 느낌. 컬러는 블랙도 나오거든요.
블랙으로 자세히 보여드리면 요 옆부분에 리본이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블랙 컬러도 이렇게 앞부분에서 리본을 슬쩍 묶어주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라인이 잡히고요. 뒷부분에 또 슬릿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활동하시기 편안합니다. 팔뚝 드러내도 괜찮으신 분들은 이 원피스 하나만 입어주셔도 정말 괜찮고요. 좀 팔뚝은 가리고 싶고 더운 건 싫으신 분들은 얇은 가디건 같이 코디해보시면 좋습니다. 바람 부는 날 입고 나갔었는데 바람이 불어도 이 두 개의 넓은 리본 때문에 앞부분 좀 커버해줘서 그래도 더 예쁘고 더 편하게 입을 수 있었답니다. 컬러 블랙, 카키 브라운 두 개 나오고 사이즈 66까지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정말 가볍고 시원하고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데 또 이렇게 입고 여행을 가셔도 좋고 어디 외출을 하셔도 좋을 만큼 또 퀄리티 괜찮은 원피스고요. 소매 부분 아주 살짝 퍼프 소매이면서 좀 여유가 많이 있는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주름지는 이 느낌도 그냥 일자로 툭 떨어지는 것보다 예쁘고요. 가장자리도 박음질 다 탄탄하게 함께 포함되어 있는 벨트 끈까지도 박음질이 여러 겹으로 되어 있어서 또 하나의 디테일이 되어주고요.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입어주셔도 좋고요. 안에 반바지 같은 거 입으시고 다 오픈하셔서 좀 로브 느낌으로 착용해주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가볍게 리본을 묶어주셔서 라인을 좀 잡아주는 디테일로 입어주시는 거 예쁩니다. 컬러는 차분한 그레이 컬러고요. 반소매 원피스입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는 원피스는 군더더기 없이 그냥 라인이 싹 잡히면서 깔끔하게 떨어지는 브이넥 원피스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제 저보다 조금 슬림하게 보이는 느낌이 확실히 느껴지는 라인으로 나왔습니다. 브이넥 깊지 않고요. 버튼이 반 정도 열리는 스타일이고 어깨선도 오히려 실제보다 좁아 보이고 소매도 살짝 여유 있게 떨어져서 편안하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주머니까지 있고 허리 라인 살짝 잡아주면서 A라인으로 떨어집니다. 컬러가 이렇게 연그레이, 네이비 두 컬러 나오는 레이온 나일론 혼방 소재로 얇으면서도 시원하고 비침도 별로 없고 구김도 거의 없는 스타일이고요. 이렇게 소재의 결 보이시죠? 그리고 마감의 스티치도 좀 꼼꼼하게 마무리되어 있고 디테일이 없어 보이지만 입체적으로 패턴이 예쁘게 들어가 있는 스타일. 그 다음 허리 라인 잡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A라인으로 떨어지는데 아랫단이 일자가 아니고 살짝 언밸런스하게 떨어지는 이 부분까지도 좀 세련된 느낌이 들고요. 주름도 과하지 않게 적당히 풍성해서 부담스럽지는 않으면서 좀 여성스러운 라인으로 잘 활용하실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
지금 입었을 때 불편한 부분이 전혀 없고요. 너무 시원하고 가볍고 또 편안한 원피스입니다. 그냥 편하게 데일리로 입으실 때는 이렇게 하나만 입으시고 출근하시거나 좀 하객룩 같은 걸로 입어주실 때는 얇은 벨트 활용해주시면 또 다른 스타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벨트 한번 착용해볼게요. 여기다가 찐 브라운 컬러 제가 벨트를 했는데요. 이 찐 브라운 컬러 벨트는 세트 상품은 아니고 코디로 한번 맞춰본 컬러고요. 컬러는 꼭 이런 브라운 컬러 아니어도 블랙 컬러 해주셔도 좋고 또 베이지 컬러 같은 걸로 해주셔도 좋습니다. 갖고 계신 얇은 벨트 활용하셔서 또 해주시면 라인을 더 잡아주면서 포멀한 룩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고요. 여기다가 액세서리 해주시는 것도 좋고 얘는 실버는 아니거든요. 목걸이 한번 해볼 건데 물방울 모양으로 된 거는 실버는 아니고 그냥 액세서리인데 오히려 실버보다 좀 변색이 적으면서 안에 심플하게 큐빅으로 하나 장식되어 있는 물방울 목걸이까지 또 착용해봤습니다. 작지만 조금 반짝이는 스타일의 액세서리까지 하나 추가해주시면 더 완성된 룩으로 연출이 됩니다. 어깨 라인 살짝 봉긋하게 나온 이 부분 정말 괜찮죠? 벨트를 했을 때 또 완전히 다른 무드로 연출되는 브이넥 원피스까지 또 입어봤습니다. 얇은 레이온 소재로 된 이 블랙 컬러 원피스는 매년 여름마다 진짜 꾸준히 많은 분들이 계속 찾아주시는 베스트 아이템이고요. 특히 정말 날씨가 습하고 더워져서 어떤 옷을 입는 것도 다 귀찮다 하실 때 이 원피스 그냥 하나만 쓱 입어주시면 비 오는 날도 좋고 너무 뜨거운 날에도 좋고, 지금 블랙 컬러지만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소재가 정말 얇습니다. 그리고 양쪽 허리 부분에서 리본을 묶어주시면서 허리 사이즈 조절 가능하고요. 체형에 맞게 리본 묶어주시면 되고 아랫단 이렇게 촘촘하게 주름지면서 A라인으로 툭 떨어지는 좀 시폰 스타일 원피스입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셔링 디테일들도 있어서 절대로 밋밋해 보이지 않고요. 그냥 물세탁 같은 거 편안하게 막 하고 싶으실 때 이 원피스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역시 편하면서 갇혀있기 딱 좋은 스타일의 블랙 컬러 원피스고요. 키 169인 제가 입었을 때 딱 종아리선까지 오는 길이로 길이감도 적당한 길이감으로 나왔습니다. 매장 판매는 이미 시작하고 있었지만 영상에서는 처음 보여드립니다. 이 원피스도 그냥 자체적으로 패턴이 예쁘게 들어가 있는 원피스고요. 컬러는 블랙이랑 제가 입고 있는 버터 베이지 두 컬러 나오는 원피스입니다. round neck에 앞에 살짝 V컷으로 떨어져서 넥 부분 답답해 보이지 않고요. 소매도 보이시는 것처럼 퍼프 느낌이 있지만 절대 과하지 않습니다. 디테일만 볼륨감 있게 들어가 있고 어깨 넓어 보이지 않고요. 허리 부분에 이 핀턱 보이시죠? 이 라인이 뒤까지 쭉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허리 라인도 쫙 잡히는 스타일이고요. 소재가 레이온 나일론 소재로 또 편안하면서 막 몸에 달라붙거나 너무 또 힘없지 않고 살짝 형태감을 좀 유지해주는 원피스로 나왔습니다. 블랙 컬러는 또 블랙 컬러대로 예쁘고요. 밝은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밝게 가시는 것도 좋고 살짝 드레시한 느낌이 있지만 절대 과하지 않아서 그냥 데일리로 편안하게 입고 나가시기도 좋고 외출하실 때 입어주셔도 정말 좋은 원피스입니다. 소재는 바스락거리지만 뻣뻣하지 않고 부드러운 소재고 되게 얇고 안감은 없어서 비침이 거의 없지만 그래도 좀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속치마 하나 입어주시면 좋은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속치마도 제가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옅은 스킨 톤, 은은한 스킨 톤의 속치마고 이 옅은 톤의 스킨 컬러는 화이트 톤 원피스에 입어주셔도 그냥 튀지 않고 착 밀착이 되고요. 이런 그냥 밝은 컬러 원피스에 편안하게 입어주시기 좋은 색감이기도 해서 이번에는 이 속치마로 소개해드려볼게요. 레이온 95%, 스판 5%로 또 착용감 정말 편하고 매끄럽고 부드럽고 얇은 소재로 나온 속치마입니다. 이번에 사실 준비한 원피스가 지금 신상 들어올 게 더 있긴 한데 아직 입고일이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더 남은 원피스들이어서 그 원피스들은 나중에 입고되면 또 다른 예쁜 상품들과 추가해서 더 소개해드려 볼게요. 이번에 준비한 원피스들은 종류가 많은 건 아니지만 다 편안하기도 하고 정말 유용하게 자주 손이 가게 될 아이템들로 모아봤고요. 그냥 편안하기만 한 건 또 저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거기에 약간의 디테일들이 있는 원피스들 몇 가지 모아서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 준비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